오늘 제가 엊그저께 비 오고 나서 이 화초들이 베란다 엄청 커졌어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그걸 이제 전체 촬영하다 일단은 제가 뉴그린부터 먼저 촬영을 하겠습니다. 이거 보면 왜냐면 이게 뉴그린 꽃이 핀 게 너무 신기해서, 자, 이쪽으로 제가 눈에 안 보이거든요. 저는 이쪽으로. 근데 일단은 하여튼 해보겠습니다. 하는 데까지 햇빛을 비춰서 이게 꽃도 안 보이는데 일단 그래갖고 지금 보면 요거는 제일 밑둥이에요. 자, 밑에도 지금 꽃이 올라오죠. 밑둥채에서도 꽃이 잎 사이로 지금 몇 군데서 올라오는데 도대체 꽃이 이게 몇 송이로 피는지 뭐 셀 수도 없어요. 처음에 내가 한 10개 생각했는데, 자, 보면 이쪽에서도 보면, 자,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이제 중간으로 이건 아직 꽃이 안 폈습니다. 이제 펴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여기서 보면 요렇게 보시면, 그죠? 이제 꽃이 쫙 다 펴 올라오죠. 이제 위가 좀 더 빨리 피는데 이쪽으로도 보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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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요. 요렇게도 요렇게 요렇게 지금 펴서 여기까지 지금 펴 올라왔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한번 보일런지 모르겠네. 이렇게 내려볼게요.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이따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쫙 다 폈습니다. 폈고 이제 요쪽으로도 요렇게 요렇게 쫙 다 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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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다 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촬영하다 보니까 여기 보면 <laughs> 저 비닐처럼 지저분하죠. 내가 이걸 안 보여드려야 돼. 저 붙이 돼 있는 거는 왜 그러냐면 제가 저게 뭐냐면 저게요. 세탁소에 쓰는 옷걸이, 그 쇠로 된 거 있잖아요. 하얀 걸로 감겨져 있는 거, 비닐 같은 걸로. 근데 그거를 했는데 워낙 키가 크니까 저게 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비철금속 같이 스테인레스나 뭐 이러면은 알루미늄 같은 거는 전기가 안 통하는데 제 철이다 보니까 전기가 통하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를 그냥 놔뒀다가는 제가 영락없이 혹시라도 번개 치면 웃잡니까? <laughs> 그래갖고 잔머리를 제가 썼습니다. 그래서 번개 칠 거 대비해서 저거를 비닐팩을 쓰고 나면 비닐팩을 재활용하면서 이게 감아서 이렇게 이제 해놨는데, 만약에 이제 번개가 안 되겠다, 혼내킨다고 뭐 꺾어져 가지고 번개가 뭐 꺾어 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꺾어져서 친다면 뭐 어떡합니까? 제가 받아들여야죠. 뭐 인명은 재천이란데, 그죠? 그러면 할 수 없이 뭐 이거 제가 다 뭐 그런 거 두려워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닌데, 그래도 혹시 저기 할까 싶어 일단은 그래도 제가 사는 데까지 살아야 이게 채소도 키우고 또 아직 못한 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유튜브도 저 키워야 되고, 리믹스도 많이 해야 되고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 할 일이 남아서 조금 더 저기 생활 퍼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잔머리를 썼습니다. 그리고 뭐 젓가락으로 하면 대젓가락 4개에다가 나무젓가락 총 5개를 올려 붙인 거예요. 그래도 지금 한 30cm 이상이 큰데 더 클 것 같아요. 지금 이거 계속 크거든요. 어제 비 오고 나서부터. 얼마나 클지 모르겠는데 이제 더 이상은 대화를 제가 대줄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왜 또 촬영하냐면 이 뉴그린은 제가 네이버나 유튜브나 이제 제가 보질 못해서 한 몇 시간을 저기인데, 왜냐면 꽃을 피우고 나서 이거를 어떻게 저기 뭐야 수정을 시키는지 자가 수정이 되는지 그 다음에 씨앗이나 종자를 어떻게 받는지 그걸 보려고 아무리 한 몇 시간을 검색해도 안 나오는 꽃 아예 없는 거예요. 이게 딴 꽃도. 그래서 아씨 이런 데 관심 있거나 저기 혹시 저처럼 또 이런 거 저기 하시는 분 계시면 그러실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일부러 촬영하고요. 만개할 때까지 제가 계속 하고 나중에 이거 이제 씨앗 수정해서 이제 씨앗 맺히고 이런까지 제가 계속 찍어 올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전혀 그런 자료가 없기 때문에 이 참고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도 뉴그린은 본래 농사를 져도 잎을 수확하잖아요. 잎브로콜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굳이 꽃대를 피울 필요가 없죠. 종자를 받기 전까지는. 물론 종자를 받는 사진들이 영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귀하고 꽃이 이게 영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그렇습니다. 브로콜리도 물론 브로콜리는 그래도 꽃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브로콜리가 이제 봉우리가 맺혔을 때 수확을 하고 하는데 그게 이제 꽃이 필라고 그러면 이제 수확을 농사를 다 안 하거든요. 놔둬버리면 노지 그냥 놔두면 이삭죽기처럼 거기서 꽃이 핀 거를 이제 사람들이 그걸 찍어 올려서 영상 있는 거는 내가 쭉 보는데 그것도 노랗게 꽃이 피거든요. 봉우리에서. 근데 그건 꽃다발처럼 그 화환처럼 그렇게 동그랗게 꽃이 이렇게 길쭉하게 나오지가 않죠. 이렇게 줄기처럼 이렇게 길게. 근데 이건 이거는 완전히 그 잎브로콜리는 콜라비처럼, 콜라비 내가 장에 켰는데 그것도 노란 꽃이었거든요. 콜라비처럼 켜는데 콜라비보다 이게 줄기도 대가 두껍고 강해요. 꽃도 많고 꽃수도 많고. 근데 다행히 금년에 또 이제 제가 이게 저 소화를 안 되는 게 이 진딧물이 작년 어마어마하게 콜라비에 꼈었는데 이번에 다행히 지금 진딧물이 없는 거예요. 이게 한 해를 나고 나서 비 오고 뭐 이러면서 그러다가 무당벌레가 지금 날라가 여기서 있는 것 같아요. 진딧물 잡아주면 너무 감사하지 나는. 이 브로콜리 진딧물 많이 끼거든요. 하여튼 어쨌든 그렇고요. 오늘 브로콜리 얘기 그만하고, 자, 요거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제가 텃밭에서 지금 영상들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요것만 보실지 모르니까 다들 무탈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즐거운 날 봄날들 되시고요.